자, 개념 확인 보겠습니다. 보자. 36이 오니까 소인수로 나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2로 나누면은 18 되겠죠. 3을 18로 나누면은, 그죠? 그 다음에 18 쓰고 또 2로 나누면 얘는 9가 되겠죠. 2, 9, 18이니까. 그 다음에 소인수 뭐 있습니까? 3. 3. 그럼 소인수가 하나, 둘, 셋, 4개 있죠. 그죠? 그러면 2가 2개니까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이 2개니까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뭐죠? 이거 28은 또 나누면은 14가 되겠죠. 14는 2, 2, 7에 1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2의 제곱, 7의 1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소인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요 소수 맞고 소수 맞고 소수 맞고 하니까 2하고 3하고 5로 이루어진 수란 얘기입니다. 2하고 3하고 5인 소수로 이루어진 거. 그죠? 140은 또 이렇게 나눠보면 되겠죠. 이렇게 10하고 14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2, 5 될 거고 여기는 2, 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2가 몇 개? 2개. 그죠? 그 다음에 5가 하나, 7이 하나. 그래서 소인수는 2, 5, 7 이렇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다음 약수를 구하라 했죠. 그죠? 우리가 보면은 2의 제곱하고 3의 제곱으로 이루어졌어요. 그죠? 사실은 요건 요런 얘기입니다. 2의 0승부터 시작해서 2의 1승, 2의 제곱, 그렇게 요렇게 세 개가 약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의 0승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무조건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냥 1부터 시작해서 2의 1승, 2의 제곱이 요렇게 약수가 되는 거고, 이거의 약수는 그렇죠? 1부터 시작해서 3의 1승, 3의 제곱 이렇게 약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둘이를 약수를 이렇게 교차로 곱하는 거, 그죠? 1하고 요거하고 곱해서 나오고 1하고 요거 곱해서 나와서 답이 얼마에는 9가 되겠죠. 그죠? 그다음 1하고 2 곱해져서 2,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가 되고, 요거는 2의 제곱 곱하기 1 해서 4가 되고, 이해됐죠? 이거는 2 곱하기 3 해서 6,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3 해서 12. 여기는 보자. 2하고 3의 제곱이 곱해서 9, 2, 18. 이거는 2의 제곱하고 3의 제곱이 곱해서 36. 그래서 여기 3개, 여기 3개하고 총 9개가 나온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뭐 했습니까? 2의 2 곱하기 3의 제곱하면 약수 계수는 여기다가 1 더하라 그랬죠. 1. 그렇죠? 1. 그다음에 여기다가 1 더하면 보다시피 어떻게 합니까? 약수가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3도 하나, 둘, 세 개. 둘이 곱하면 3, 3은 9 해서 9개가 나온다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1이 있었으니까 1하고 3의 1승까지. 얘는 1부터 해서 7의 1승, 7의 제곱. 그러면 몇 개 나오는가 볼까요? 여기 2개가 나오고 여기 3개가 나오니까 총 6개가 나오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1에서 1 더하면, 그리고 2에서 2 더하면, 지수에다 1 더하는 이유를 알겠죠? 그죠? 곱하면 2, 3은 6, 6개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1, 여기는 3 곱하기 1에서 3, 1 곱하기 7 나왔고, 여기는 3 곱하기 7에서 21, 여기는 1 곱하기 7의 제곱에서 14, 여기는 3 곱하기 7의 제곱하면 얼마지 이게? 14 곱하기 3이니까, 그죠? 52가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7, 7, 49네. 7, 7, 49. 49가 되고, 49 곱하기 3이 되죠. 7, 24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49 곱하기 3이 되니까, 그죠? 27이 되고, 열나고 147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착각하면 안 됩니다. 7, 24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약수의 개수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 2고 요건 1이니까 실제로는 2 더하기 1, 여기는 1 더하기 1 해서 3 곱하기 2는 6, 6개가 된다라는 거. 여기 1이 있으니까 얘는 1 더하기 1, 3 더하기 1 해서 2 곱하기 4에서 8 이렇게 되겠죠. 8개, 얘는 6개 이렇게 되겠고, 개를 붙여야 되겠네요. 그죠? 개수니까. 100은 2 곱하기 제곱, 5 곱하기 제곱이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100이란 것은 10 곱하기 10, 그러니까 2 곱하기 5, 2 곱하기 5니까 2의 제곱, 5의 제곱, 그럼 지수가 2, 2니까 2 더하기 1, 2 더하기 1 해서 3, 3, 9 해서 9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3개가 있네요. 그죠? 1 꼭 쓰고 헷갈리지 않게 2 더하기 1, 1 더하기 1, 3 더하기 1 하면 3 곱하기 2 곱하기 4에서 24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수 구하는 거 쉽죠? 그래서 약수 구하는 거 쉽죠?